Hola, buenas noches. 오늘은 이제 드디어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얼굴을 만난 지 벌써 50번째 강의가 됩니다. 굉장히 의미가 있는 시간입니다. 자, 오늘 50강을 하게 되고요. 50강. 저번 그 48, 49강에서는 지금까지 여러분들한테 그 숫자를, 기수와 서수에 대한 것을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드렸어요. 오늘은 50강에서 다시 직설법 현재 시제, 현재 시제, 현재 시제의 불규칙 동사. 불규칙 동사 중에 저번 47강까지 했을 때 여러분들하고 했던 그 동사들을 포함해서 오늘은 querer 동사를 하나를 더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querer 동사와 ir 동사 그리고 poder 동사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querer 동사가 어떻게 변화하는가 하는 것을 여러분들과 먼저 한번 변화 형태를 한번 볼까요? 자, 항상 불규칙이라고 해도 이 1인칭과 3인칭이 오는 이 자리는 그대로가 됩니다. 2인칭에 대해서는 어떻게 한다고 말씀드렸죠? 3인칭에다 s만 붙이면 되죠. 그래서 s가 되죠. 그럼 이것은 어떻게 변하느냐? 항상 모음 있는 데서 변하게 되죠. Yo, yo quiero, usted quiere, quiere. 나머지는 quieres 이렇게 되겠죠. 자, ir 동사를 여러분들은 이미 알고 계세요. Ir 동사의 변화형을 한번 볼까요? 자, yo voy, 그 다음에 tú vas, usted va, 이렇게 되겠죠? 예. 자, 오늘 이제 poder 동사가 또 추가가 됐습니다. Poder 동사 어떻게 됐죠? Puedo O로 끝났으니까 맨 밑에는 E로 끝나겠죠? Puede. 가운데는 어떻게 될까요? Puedes. 예. 그래서 오늘 querer 동사와 그리고 ir 동사, poder 동사를 하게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 querer 동사는 이 동사는 조동사로도 쓰이게 되고 그리고 본동사, 즉 뜻을 갖고 있는 본동사로도 쓰이게 됩니다. 그러나 이 poder 동사는, 말씀드린 이 poder 동사는 100% 조동사로만 사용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
한번 여러분들은 같이 수업을 하셨기 때문에 영어의 can에 해당되는 거죠. 자, 그럼 오늘 교과서 교재 76페이지 76, página 76를 한번 펴보도록 하시죠. 교재를 안 갖고 계신 분들은 제가 교재에 나와 있는 내용을 제가 판서를 해서 같이 한번 문장을 표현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이 어떻게 되냐? 당신은 무엇을 하는 것을, 당신은 무엇을 하기를 원해요? 이렇게 돼 있어요. 당신은 무엇을 하기를 원해요? 자, 한번 볼까요? 당신은 무엇을 하는 것을 원해요? 이렇게 되겠죠. 자, 여러분들이 이것을 표현할 때 각 그 한글로 쓰여 있는 표현들을 빨리빨리 스페인어 해당되는 단어들을 머릿속에서 끄집어내셔야 되겠죠. 자, 그럼 무엇을 하니까 어떻게 되죠? Qué, 의문사 qué가 먼저 나오게 되죠. 예. 자, 그 다음에 무엇을 하기를 원해요? 원하다라고 하는 동사가 있습니다. 바로 그 동사가 방금 전에 설명드렸던 querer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굉장히 많이 쓰이는 동사죠. 자, 그래서 qué, 그다음에 하다라고 하는 동사가 있습니다. 하다, 하다, 하다라는 동사의 원형은 hacer가 됩니다. Hacer. 예. 근데 이렇게 동사가 하나, verbo가 하나, 두 개가 이렇게 있을 때 앞에 있는 것은 결국은 조동사의 역할을 하게 되죠. 조동사의 역할을. 그래서 qué quiere, qué quiere hacer. 자, qué quiere hacer 그러면 당신 무엇을 하기를 원하세요? 이렇게 되죠. 예. 그래서 qué quiere hacer 이렇게 되죠. 다시 한번 읽어보실까요? Qué quiere hacer, qué quiere hacer, qué quiere hacer. 무엇을 하기를 원하세요? 이렇게 예, 여러분들한테 질문을 던졌어요. 그랬더니 여러분들은 뭘 하고 싶으세요? 자, 그랬더니 나는 옷을 사고 싶어요. 이랬어요. 나는 옷을 사고 싶어요. 자, 이랬더니 대답이 어떻게 하느냐? 나는 옷을 사고 싶어요. 자, 단어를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자, 옷 그러면 예, vestido라는 옷을 나타내는 단어가 있고요. 또 하나는 ropa라고 하는 단어도 있습니다. 이것은 물론 남성 명사고 이것은 여성 명사입니다. 사고 싶다. 어떻게 만드시겠습니까? 뭐뭐를 원하다라고 하는 표현이 있죠? 그러니까 자, Quiero. 왜? Yo. 나는 원해요. 무엇을요? 사는 것을요. Comprar가 되겠죠. 예. 그래서 나는 옷을 사고 싶어요 하게 되면 지금 여기에 제시된 요 단어를 통해서 보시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Quiero comprar. 자, 그러면 이 문장을 쓰게 되면 quiero comprar. 자, 위에 있는 것을 남성명사로 한번 써보죠. Quiero comprar un vestido. 아니면 ropa를 쓰시게 되면 una ropa 이렇게 되죠. 발음을 R 발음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많이 공부하시는 분들이 일부러 R 발음이 나오는 것들은 좀 멀리 하세요. 처음 공부하시면서. 근데 자꾸만 해보시면 예, 또 숙달되실 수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querer 동사를 가지고 당신 무엇을 하기를 원해요? 나는 옷을 사고 싶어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표현을 해봤어요. 자, 이번에는요. 자, 그랬더니 또 다른 사람은 그래요. 나는 시내를 둘러보고 싶어요. 이랬어요. 시내를 둘러보고 싶어요. 나는 시내를 둘러보고 싶어요. 계속해서 querer 동사를 써서 여러분들이 표현을 하시게 되는데요. 자, 그만큼 querer 동사가 회화에서 많이 쓰인다라고 하는 것을 간접적으로 여러분들이 예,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엔 제가 좀 <clears throat> 색깔을 다시 파란색으로 좀 해볼까요? 나는 시내를 보고 싶어요. 둘러보고 싶어요. 시내를 보고 싶어요. 뭐 시내를 가고 싶어요. 뭐 여러 가지 표현이 되겠죠. 자, 여기서 시내라고 하는 것은 시내, city, 영어의 city에 해당되는 것이 스페인어에서는 la ciudad, 즉 여성 명사가 됩니다. Ciudad, ciudad. 네. 자, 그리고 여기서 보고 싶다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Querer, querer, querer ver. 예, 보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자, 나는 1인칭이니까 quiero, quiero ver la ciudad 이런 식의 표현을 하실 수가 있겠죠. 예. 아니면 이것을 난 시내에 가보고 싶어요. 가고 싶어요. 아니면 방문하고 싶어요. 충분히 다 visitar 동사 또는 ir 동사를 써서 여러분들이 쓰실 수 있어요. 여기다가 ir 가고 싶다 또는 방문하고 싶다 visitar 동사를 이렇게 써서 표현하실 수 있죠. 네.
자, 그 다음 걸 한번 보실까요? 자, 이번에는 어디를 가고 싶어요? 이런 표현이에요. 어디를 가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예, 스페인이나 아니면 중남미를 도착하셨어요. 자, 어디를 가고 싶어요? 이렇게 됐어요. 가고 싶다, 가다라고 하는 동사, ir 동사가 여기서 나왔어요. 그런데 어디를 가고 싶어요? 하니까 역시 querer 동사를 쓰시게 되죠. 어디를 가고 싶어요? 자, 같이 한번 보실까요? 자, 당신은 어디 가고 싶어요? 당신은 어디 가고 싶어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어디라고 하는 것 어떻게 표현하셨었죠? 영어에서 얘기하면 아무튼 go to에 해당되는 go to, 그 다음에 이곳에 장소가 나타나는 것을 스페인어에서 go에 해당되는 ir 동사를 쓰시게 되고 to, 장소를 나타나는 곳에는 자, 전치사 a를 쓰시게 되죠. 그리고 장소를 이렇게 표시하시게 되죠. 근데 스페인어는 의문사 앞에 전치사를 갖다 놓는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디를 가냐라고 했을 때, 자, 당신 어디를 가고 싶어요? 한번 만들어 볼까요? A dónde. A dónde 그러면 어디를 이렇게 되겠죠? 어느 곳에? 예. 그러면 이제 가고 싶다만 하시면 되겠죠. 한번 만들어 보실래요? 가고 싶다. 무엇을 원한다? 역시 querer 동사를 쓰셔야 되겠죠. A dónde 당신은 했으니까 3인칭 단수 quiere. A dónde quiere ir. 방금 전에 저희가 ir와 visitar 그리고 ver 동사를 썼지만 이거 다 쓰실 수 있습니다. A dónde quiere visitar, 어디를 방문하고 싶어요? Visitar. 예. 어디를 보고 싶어요? A dónde. 어디로 가서. 그런데 ir 동사의 경우는 a를 끌고 오기 때문에 가장 좋은 표현은 a dónde quiere ir, 어디를 가고 싶어요? 이렇게 되겠죠. 네. 자, 그랬더니 어떻게 되느냐? 전통시장에 가고 싶어요. 이랬어요. 전통시장에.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이제 공부를 바깥에서 했을 때나 아니면 이제 일이 있어서 다시 스페인이나 중남미 쪽으로 가게 되면 저의 경우는 어떤 그 이제 유명한 그런 관광지보다는 그곳 현지인들이 생활하는 그런 모습들을 이렇게 둘러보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장을 많이 갑니다. 정말로. 그래서 지금도 기억이 아주 생생한 게 칠레 같은 경우는 아주 그 어시장이 우리나라로 얘기하면 뭐 노량진 수산시장이나 가락동 수산시장, 가락수산시장 그런 것처럼 아주 정갈하고 그리고 그 태평양에서 건져 올린 여러 다양한 그런 그 생선 요리를 맛볼 수 있었고요. 또 파나마에 가 있을 때도 아마 이제 주로 이제 파나마에서는 조개류, 어패류를 많이 이제 그렇게 먹어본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외를 갔을 때 물론 유명한 장소, 많은 사람들이, 많은 관광객들이 가는 곳도 굉장히 의미가 있겠지만, 많이 의미가 있겠지만, 또 그러한 현지인들이 사는 곳을 그렇게 보는 것도 괜찮다. 그래서 자, 어디를 가고 싶은데요? 그랬어요. 그러니까 전통시장에 가고 싶어요. 그랬어요. 나는 전통시장에 가고 싶어요. 자, 가고 싶다라고 하는 동사가 나오죠. 자, quiero가 되겠군요. 나는 원해요. 어디를요? 가고 싶어요. 가다라고 하는 go가 나오게 되면 to가 나와야 되겠죠? Ir a, ir a, quiero ir a. 그런데 ir a 전통시장이에요. 전통시장을 스페인어로 쓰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El mercado. Mercado. Mercado가 시장이 됩니다. 마켓이 되는데 mercado. 그 다음에 전통 tradicional, tradicional 이렇게 됩니다. 전통시장. 자, 여러분 여기다가 전통시장을 써줘야 되는데 a하고 el이 a하고 el이 만나게 되죠. 그러면 축약을 해서 R 이렇게 씁니다. R. 즉 여기에다 전통시장에 갑니다 하면 a하고 el이 이렇게 되면 이것은 축약을 해서 R이 된다. 그래서 quiero ir al 시장을 갑니다. Mercado 시장을 가고 싶습니다. Mercado 어떤 시장을요? Tradicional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표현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저희가 영어에서 표현하는 게 있죠. How long does it take? 얼마나 걸려요? 이런 표현이 있죠. 예, 그 표현을 한번 해볼까요? 시간은 얼마나 걸려요? 이런 표현이에요. 이런 표현이 있는데 시간은 얼마나 걸려요 했을 때 영어에서 얘기하는 how long, 시간이 얼마큼 걸린다라고 하는 그 how long에 대한 것을 스페인어에서는 cuántos tiempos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Cuántos tiempos. 좀 더 세부적으로 본다면 몇 시간이 걸려요? 그러면 cuántas horas. Hora가 시간이죠. 예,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그것을 시간이 얼마나 걸려요?
시간이 얼마나 걸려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얼마나라고 하는 것이 영어에서는 how long이 되죠. How long does it take? 이렇게 되는데, 자, 이것을 스페인어로 쓰게 되면 이것을 스페인어에서는 어떻게 되느냐? Cuántos tiempos 이런 식의 표현을 하시게 됩니다. How long? Cuántos tiempos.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Cuántos tiempos, cuántos tiempos. 물론 여기서 이것을 세부적으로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즉, 방금 전에 제가 쓰지 않고 설명을 드렸듯이 cuántas horas 몇 시간 했을 때는 cuántas horas, 이 hora라는 게 hour, 영어의 hour이 됩니다. 예. 아니면 cuántos minutos. 이번엔 제가 os로 했습니다. O. 남성이네요. 왜냐? Minutos. Minutos 하니까 어떤 단어가 생각나세요? Minute. 예. 몇 분 걸리나요? 이렇게 되죠. 그래서 자, 여기서는 이제 어떻게 표현되느냐? How long? 시간이 얼마나 걸려요? Cuántos tiempos se tarda? 이런 식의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시간이 얼마나 걸려요 했으니까 약 15분 정도 걸려요. 그러면 자, cuántos tiempos se tarda 해서 약 15분이 걸려요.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죠. 여기서 약 15분이 약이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쓸까요? 약 15분 걸려요. 이렇게 됐어요. 15분 걸려요. 걸리다라고 하는 se tarda를 그냥 쓰시게 되죠. Se tarda. 약이라고 하는 것은 más o menos라고 하는 관용 표현이 있습니다. Más o menos. Más o menos 이렇게 되죠. 이것이 약 이렇게 됩니다. Más o menos. 자, 요 위에다 쓸까요? Quince minutos 이렇게 됩니다. 예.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Cuántos tiempos se tarda? ¿Cuántos tiempos se tarda? How long does it take? Se tarda. It takes about 15 minutes. Quince minutos. 이런 식의 표현이 되겠죠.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이제 숫자를 끝내고 나서 다시 직설법 현재 시제에 불규칙 동사에서 많이 쓰이는 것을 또 여러 표현을 가지고 같이 공부를 했습니다. 다음 51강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불규칙 동사를 이용한 여러분들이 여행을 하면서 생활하면서 스페인어로 표현할 수 있는 그러한 다양한 표현들을 같이 공부하도록 하죠. 자, tenga buena noche, tenga buena noche. 좋은 저녁 시간이 되시기를요. Adiós.